아들 낳는 기적은 영적으로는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의미하기에 성경에서 계속 불임의 아픔을 다루시면서 예수 씨를 이어가게 하십니다. 결국 구원이 아들 낳는 일이에요. 네, 첫째로 거룩을 경험으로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순회 사역을 마치고 갈멜로 올라갈 때 항상 지나는 길에 수넴이라는 성읍이 있었어요. 그런데 수넴에 살던 한 귀부인에게 이 말씀이 들렸어요. 그래서 그 귀부인은 엘리사에게 자기 집에서 식사를 하자고 간절히 부탁을 했습니다. 식사 대접만 하다가 아예 그 남편에게 엘리사를 위해서 게스트하우스를 짓게 해달라고 청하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엘리사가 엘리야의 후계자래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는 이 거룩함의 가치를 알았어요. 게스트하우스를 만들어 달라고 하면서 임시거처가 아니라 담, 벽 있잖아요. 벽이 있는 영구거처를 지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곳에 구비될 물품들로 소개되는 침상, 책상, 의자, 촛대는 아주 기본적인 것들로 보이지만은 엘리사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연구, 묵상, 아주 쉼터를 위한 세심한 배려로 이것이 이제 필요하다고 한 거예요. 그러면 수넴 여인은 이 다락을 성전의 개념으로 건축하고 엘리사에게 드렸다고 볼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스라엘을 안타까워하는 엘리사 한 사람이 나라를 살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곳에 엘리사가 있는 것만으로도 성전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내가 이동형 성전이에요. <laughs> 이 성전이 가는 한 그 가정에, 교회에, 회사에, 나라에 소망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세심한 배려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게스트하우스에 누워 있다가 어, 자기 비서인 게하시에게 그 여인을 불러오라고 합니다. 세심한 배려가 오직 주의 일을 위한 것이며 구원과 거룩임을, 거룩을 위한 것임을 알기에 엘리사는 뭔가 자기가 배려나 도움을 받는 사람처럼 행동하지 않아요. 아, 수넴 여인은 너무 이 엘리사처럼 관심이 거룩에 있기 때문에 생색내지 않아요. 그 종이 오라 그래도 군말 없이 그 앞에 딱 서는 거예요. 수넴 여인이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엘리사를 대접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이제 뭔가를 해주려고 해요. 하지만 여인은 이 좋은 기회를 그냥 떠나보내요. 자신은 백성에게 덕을 입고 살아가는 존재라고 겸손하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있는데 그 백성을 거룩한 그녀는 사랑합니다. 엘리사도 백성을 사랑하고 수넴 여인도 사랑해요. 공동체 생활을 잘하는 사람 자체가 세심한 배려를 이미 하는 사람이에요. 아무리 좋은 배려도 그 끝에 생색이 있다면 이건 세심한 배려가 아니에요. 그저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스스로 만족하기 위한 연기일 뿐이에요. 거룩은 세심한 배려예요. 두려워 떠는 섬김이에요. 강자가 약자에게 베푸는 생색이 아니에요. 세 번째는 믿어야 돼요. 엘리사는 수넴 여인의 배려를 갖고 싶었어요. 세심한 배려에 본인도 세심한 배려로 갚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한 게 무엇인지 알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여인은 예, 한마디도 아들이 없다는 얘기 안 했어요, 엘리사한테. 그런데 게하시가 그, 에, 그 사환이 여인에게 그 아들이 없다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쥐, 뭐 재물, 남편 예, 다 있는데 아들이 이게 기업이 이어지는 거니까 예, 그 아들이 없으니까 공허함이 있었어요. 이 고난이 여인의 관심을 행복이 아닌 거룩에 있게 한 계기였어요. 그래서 고난이 축복인 것이죠. 그래서 믿기 힘든 겸손으로 대하니까 엘리사로부터 믿기 힘든 예언을 지금 이렇게 받게 되는 거죠. 믿어라, 아들을 줄 거니까. 그러니까 내 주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 이거는 농담도 예술이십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엘리사가 예언한 대로 잉태하고 아들을 낳았어요. 그러나 거기서 머물르면 안 되고 믿음이 자라야 합니다. 태양을 본 사람은 태양을 봤다고 말해야 될 사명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태양을 봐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니까 드디어 생명을 낳게 하는 거예요. 구원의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